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경기에 민태윤 정천일 선수가 1번 팀. 자, 1번 팀이고 2번 팀이 김정훈, 예, 박정윤 선수.
박정윤.
아, 오늘 라인업이 4팀이 나왔는데 아, 셉니다.
빡세요.
빡세요.
집에 가기 힘들 예정이에요.
아, 집에 가기 힘들 예정입니까? 오늘 지금 경기가 예, 몇 점 경기죠?
20.
21점. 21점 경기. 아, 진짜 풀리그. 여기에서 골. 아, 나갔네요. 예. 아, 아까랑은 다르다. 솔직히 아까 좀 몸이 들풀린 상태에서 좀 했던 거고, 이게 지금 메인 경기다 보니까
그쵸. 어,
정천일 선수도 다르거든요, 지금.
내기할 땐 눈빛이 달라져요.
예, 내기할 때 1승 1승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지금 상대적으로 김정훈 선수가 지금 몸이 안 풀렸거든요.
그렇죠.
예, 저 선수가 지금 첫 게임, 어우! 아, 여기에서, 아, 팔이 짧아요.
들어와요.
아, 민태윤. 아, 좀 아쉽습니다. 이거 득점 찬스인데. 득점 찬스인데. 자. 아, 캐스터 한 분이 더 늦으셨습니다. <laughs> 자, 여기에서 스매싱! 아, 좋고요. 둘! 아, 이게 수비가 그냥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약간 빠르게 오기 때문에 2연속, 3연속으로 찍거나 앞에서 잡기가 좀 어렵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아까랑은 다르네요.
달라요. 많이.
달라요, 달라. 네, 이거 한 번 지면은, 네.
다 할 것 같아가지고 코트 바꾸는 거죠. <laughs>
자, 아, 정천일 선수! 아, 스텝이 좀 꼬였죠? 금방. 어떻게 조금 이따가 만나봐야 될 팀인데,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네.
재아란 선수.
수비가 너무 좋은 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쪽 팀이요.
어느 팀이요? 저쪽 팀이 어딥니까?
저기 B팀이요.
B팀 2번 팀.
1번 팀, 1번 팀.
1번 팀 정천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김정훈 선수.
김정훈 팀 1번 팀입니까?
네, 김정훈, 박정윤 선수 팀.
박정현 선수 팀이 수비 강해요?
수비가 강합니다. 수비가. 네, 공격도 강하지만,
제가 알기로 김정훈 선수가 수비 강합니까?
아, 박정윤 선수의 기준으로만 생각했습니다.
<laughs> 아, 박정현 선수.
네, 그렇습니다.
자, 근데 지금 잘못하고 있거든요. 예, 지금 수비가 센 쪽으로, 예, 공을 몰고 있다.
아, 그쵸. 맞아요.
한마디로 기분 좋아서 플레이하고 있다.
박정윤 선수는 수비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알거든요, 정천일 선수는. 스매싱, 어우,
어허, 어허, 어허,
아웃이죠. 아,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 또한. 네.
에라네요.
네.
수비 크로스. 아, 민태윤 선수, 아, 좀 아쉽습니다.
어허.
아, 신기하시죠?
자동 올라가죠. 이기는 짓는지 다 봐.
<laughs> 진짜. 스매싱 좋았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드랍으로 올려주고, 아, 드랍 샷.
<laughs> 야, 점수도 그냥 올라가더라. <laughs>
아, 김정훈 선수 오늘 컨디션 좋네요. 예?
어우.
첫 판, 두 판, 한 네 판까지 이게 이어질 수 있을지 오늘.
아. <laughs> 말함과 동시에 입이 방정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칭찬을 했는데, 아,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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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역시 경기는 대각선에서 봐야 제맛 아닙니까? 이게 딱 잘 보이고.
맞아.
예. 김정훈 선수, 두 분 잘 맞는데요?
어, 진짜.
1번 팀 만만치 않은데요?
1번 팀이 맞아요.
잘하면 1등 할 수 있겠어요?
1등 할 수도 있죠.
네.
그쵸.
현재 스코어 7대7.
최코치님의 고비만 넘기면.
네. 이따가는 또, 아, 인 아닙니까? 아, 뭐, 일단은 뭐, 가까운 쪽 말을 믿어야죠. 네, 우리가.
그렇죠.
또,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여기에서 스매싱이 안 되고, 수비 좋고요.
와우.
방금 같은 상황에서 스매싱 말고 그 드리블 클리어를 해서 또 제2공격, 3공격을 가져가는 선수들 플레이가 있었거든요, 아까.
음.
그런 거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짧은 건 때려야죠, 그쵸?
그렇죠. 하지만 긴 거는 좀 짧아질 때까지 드랍하고, 저 팀 수비가 좋다고요?
제가 잘못 판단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네, 수비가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수비 별점, 네, 5점 만점에, 네, 3.8 정도.
3점.
아, 워낙 또 커버를 잘해주시니까. 자, 여기서 드랍 샷 올려주고 드랍 샷 여기에서 드리블 클, 아, 이거 짧아졌죠?
아우.
아, 민태윤 선수 불꽃같이 나와서. 에너스킨. 자, 맞아요.
에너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응.
아,
아니잖아.
맞아요. 자,
맞아요? 아니야.
맞아요.
아니라니까. 마크가 다른데?
짝퉁인가요? 아닙니다. 하여튼 여기까지. 자, 현재 스코어 10대 11. 바지가 그렇다고요. 이제 바지가 아니라 저 밑에 안에 입은 거.
아. 음.
자, 다시 한번. 거기서 때려도 어차피 수비 되니까. 어우, 야!
거기서 때려도 어차피 수비 되니까. 어우.
정천일 선수. 아, 오랜만에 손을 불끈 쥡니다. 한참인. 뭐야, 한참 한편민 아니었습니까?
아니야, 아웃이었어, 아웃이었어.
아, 그래?
아웃 맞습니다, 아웃 맞습니다.
아, 제가 볼 때 한편민으로 봤는데. 아, 제가 자꾸 아웃도 in으로 보고 다 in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스매시 좋고요. 둘.
루테인을 드세요.
루테인.
루테인을 드셔야죠.
자, 루테인. 네, 루테인 시력이 좋아지고 효능 효과 루테인.
루테인은 망막을 아주 투명하게 만드는 데 좋습니다.
아, 그래요?
시력 보호.
아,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 투명. <laughs> 아, 보여요?
<laughs> 보입니다. 아주 선명하게.
아, 선명하게. 아, 망막이 투명해졌는데, 네, 잘 보인다는 루테인.
아, 그럼?
아, 올려주고. 아, 이게 아웃인가요?
<laughs>
왜 여기서, 아, 왜 갑자기 여기서 왜 숨을 안
빵 터졌어요. 저기 산소.
<laughs> 산소호흡기.
저기 산소호흡기.
아, 산소호흡기 좀. 예. 스매시 좋고요. 둘 마무리. 아, 민태윤. 전이 플레이 마무리는 뭐 거의. 예. 역시 불꽃 난자. 오늘도 등에 태극마크를 달고. 경기 좋죠? 아, 예.
태극마크가 뒤에 있는 이유가 뭘까요?
후보다. <laughs> 이선.
그렇죠?
예. 가슴 앞에 태극마크 달면은 주전. 예. 후보는 등 뒤에. 넌 뒤에 있어라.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예. 네가 바로 그 축구로 따지면 12번째 선수. 예, 응원단.
배드민턴은 4명만 있으면 되는 게임인데
자, 4명만 되면 배드민턴 4명 중에 있으면은 같은 팀이 2명이니까 예, 많이 뒤에네요.
12번째면
자,
많이 되어 있네요.
배드민턴으로 따지면은 예, 세 번째 선수. 아, 근데 저 태극마크 자꾸 보이네요. 아, 좋고요.
궁금했어요? 뒤에 있는 이유가?
아, 뒤에 있는 이유 후보다.
아.
아, 후보여도. 근데 전 국대하고 같이 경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오늘만큼은 앞으로 나왔습니다. 오늘만큼은, 예, 오늘만큼은 경기를 또 앞에서 뛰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자, 올려주고요. 살짝 놓고 올려주고 여기서 스매싱 가겠죠. 살짝 크로스로. 아우, 마이죠, 마이. 건들지 마라.
오! 민태윤 뒤로 빠지면서 드랍. 태극마크.
아까부터 가운데 공격이 예리한데요.
한마디로 반을 가르는 스매싱 드랍. 오늘 판 잘 가르는데 민태윤 선수.
예리, 예리.
네.
두 번째 게임도 이렇게 나와야 될 텐데요.
뭔가 작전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데 숨차가지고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숨차가지고. 아, 작전이 이거였을까요?
한 번 주고 시작하자.
한번 주고. 아, 밀어줬어요. 여기서 스매싱. 제가 지금 지쳤으니까 앞에 있겠다.
응?
스매싱.
그치.
아, 수비 좋고요.
코너는 스매싱 없죠?
야, 여기에서 스매싱.
스매싱 없이?
둘 잡아주고 앞에 드랍.
있어.
아,
아하.
점프를 뛸 타이밍이 아직 아니었는데 좀 빨리 뛰었죠? 민태윤 선수가.
과하게 뜁니다, 오늘.
아니, 점프를 뛰었는데 공이 그만큼 안 왔어요. 공이 더 뒤로 나와야 되는데 공이.
미래지향적 게임 플레이인데요.
아, 미래지향적. 예.
아, 방금 잔발 굴리는 거 보셨어요?
누가 굴렀어요? 잔발을?
민태윤 선수요.
아, 발이 안 보여가지고. <laughs> 발이 안 보여. 워낙 빨라서 발이 안 보여서. 아, 잔발을 굴렀군요. 아. 그걸 봤습니까?
순간 보였습니다. 루테인을 먹었어요?
네, 투명해서. <laughs> 자, 좋고요. 스매싱. 아, 이 정도는 약하죠. 스매싱은 이거다. 둘, 셋.
오호, 오호.
아, 다시 한번.
오, 오.
다시 한번. 아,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죄송합니다.
방금 봤습니까?
아, 너무 재밌어요.
아, 끝난 줄 알고서는 또 정신에서 아 이랬는데 뒤에서도 그걸 크로스 넘기고 그걸 다시 넘기고 결국에는 무릎을 꿇게 만드는 18대 17.
너무 재밌어요.
혹시 우리가 꼴등 결승전이 아닐까라는 마음으로 둘이 진짜, 예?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아, 미스.
절대 꼴등은 하지 않습니다. 네, 18대 18.
스코어 6 나오죠. 자, 수비 좋고요. 아, 올려주고 스매싱. 아, 라켓 버렸는데 다시 죽고 찬스. 아, 수비가 좋다고요? <laughs> 아닙니다. 네, 수비, 네, 한 명, 한 명.
한 명만.
아, 근데 저분이 공격도 좋고 수비도 좋고, 예, 페인팅도 좋고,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너무 풀지 말자이.
예, 미스도 좋고, 예, 다 좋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 A조죠.
예, A조예요. A조 맞습니다.
다 잘해요.
아, 와, 지금 방금은 스매싱인지 드리븐 클리어인지 약간 헷갈릴 정도로 높은 타점.
오.
스매싱 클리어.
스매싱 클리어라고 합니까 이거? 아,
듣보자.
물론 스매싱 클리어, 스클. 자,
<laughs> 등이 간지러우신가 봐요.
좋고요. 아, 수비 좋고 크로스로 다시 한번 놓고, 아, 맴매맴매.
오!
아, 옆구리를 그냥 사정없이. 예.
옆구리가 튀어나와서인가요?
아, 옆구리가. 아, 그거 좋은데요? <laughs> 자,
지방 파괴.
이번 파괴는 또 뭐가 있습니까? 아, 20대 20 한 점 승부가 됐어요.
오! 줄 수 없습니다.
아, 질 수 없습니다.
줄 수 없습니다.
자, 한 점 승부. 아, 이거 뭐 싸움. 한 점 승부도 셔틀콕을 바로 바꾸면서 타이밍, 페이스를 가지고 오는데, 자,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여기에서, 아, 야, 이걸 돌리네요.
셔츠 바꾸면 안 되는데요. 오! 오!
와, 이걸 돌리면서 정천일 선수 높은 곳에서 찍었거든요.
대박, 대박.
하지만 콩을 돌렸거든요. 아, 이거는 밑에서 약간 그냥 다시 올리든가 이런 플레이 했어야 되는데, 하여튼 경기 멋있었습니다.
깎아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해설에서 조중건이었습니다.
최아란.
아, 멋있었습니다.